치워봐, 이거. 거미줄.
어?
어? 아, 온다.
와, <laughs> 샷건 모드, 샷건 때문에 다 준 거였네.
씨발, 샷건 개트롤용이잖아. <laughs>
아, 무전기랑 다 넣었구나.
존나 웃기네. 어, 그래, 꺼내가. 안개나 뭐 그런 거 없어. 형, 근데 형은 샷건 있어도 소방조끼가 좋나봐? 아, 여보세요? 들리면 무전 좀. 여보세요? 무전 아무도 안 해갖고 있어?
아?
무전기 왜 아무도 안 써?
아.
인산이 어딨어?
기본 맵이네.
아, 갈게요.
오케이. 자, 용으로 들어옴. 형, 여기, 여기 밑에 뭐 내려왔거든? 조심. 거미였나 보다.
삐, 어, 먹었다.
오케이, 오케이.
안 돼.
치워봐, 이거. 거미줄.
어?
어? 아, 온다.
아, 치우려고 하고 있는데 왜. 야, 이거 하나 니 먹어줘야 돼. 아, 갑자기 앞으로 와버리시네. 다시 못하냐?
아니, 이거 몸으로 치우려고 하시네? 도끼가 있는데? 가자. 일단 놓고 오자.
오샤.
이제 갖고 가자. 아, 씨발! <laughs>
<laughs>
야, 이번 파밍 망했네, 씨발.
와, 씨.
홍지야, 좆됐어.
괜찮다, 괜찮다.
타이탄 갑시다. 이번엔 뭐 없는 것 같네요. 아, 아무것도 없어. 갑시다. 이번에 죽으면 진짜, 이번에, 이번에도 즉사하면 뭐지? 그 사람이 개트롤.
난 어제 살아있으니까 오, 이거 아 역가 살아있었으니까 지금 죽어도 트롤은 아님.
근데 죽을라 하지 마서. 형이 죽으니까 씨발 답이 없던데.
아?
형이 죽으니까 답이 없어.
왜?
아, 형이 죽으니까. 형, 형, 근데 씨발 이제 댐파 그냥 잡네?
한, 한두 대 맞아도 피가 죽을 정도로 까이진 않으니까.
전파였나? 댐파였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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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얘 잡아.
이게 누구야? 야야야야야.
어, 아니야, 형, 얘, 얘 뒤에도, 뒤에도.
컷.
새끼, 우리 보고 춤추, 춤추자 했어.
마스크 얻을 수 있나?
<laughs>
가자.
마스크 못 얻네.
어. 오, 이백 원. 틀리가 이백 원.
없네.
이래서 임플란트가 비싼 건가? 아, 안전모드
플란토. 열쇠다.
솔직히.
어, 여기 창고다.
불로 가자.
어, 브이엔진이랑 병목금이다.
오. 오!
그림.
<gasps> 이거 봐봐, 값어치 봐봐.
어떻게? <gasps> 집에 있어.
안 그래, 에, 인사님 봐보삼.
맙소사.
스키, 아니, 우클릭 눌러 스캔해야지. 가격을 보려면.
이야.
가자, 가자, 가자.
슬라임.
슬라임 있다고?
아.
인산이 어디가?
나오는 길 아닌가?
아, 거기 맞네? 와, 근데 금 존내 무거워. 좆됐어.
뭐 쿵쿵거리고 들리지 않나?
보고 있구나.
아, 야, 이거 무게가 팔십사 킬로그램야.
야이씨.
형, 뒤에 덤파 온다. 아니, 덤파 온다. 덤파 잡았어?
슬라임 있어가지고.
슬라임 앞으로 온다, 계속. 정문으로 가야 될 듯.
정문으로 가자, 정문으로. 이거 여기 있는 것만 해도 얼마지? 천육백.
똑같이 합쳐가지고 그런 거 아니에요?
어떤 걸 합쳐서? 저, 저 다 합해서, 다 합해서 천육백. 오, 형, 나 쏠 뻔했어, 진짜. 쏠 뻔했어가 아니고 이미 쌌지만. 테이프.
뭐 쿵쿵거리는 소리가 들리는데?
앞에서 올 것 같은데, 이거? 앞에서 올 것 같은데.
나 손전등 버렸는데 어디 갔대?
어디서 쿵쿵거리는 거지?
나 여기 있어. 자.
나 손전등 손전등이 계속 켜져 있어.
어. 뭐야.
손전등 버
이거 하나 챙겨봐, 그러면.
버그 엄청나.
손전등. 앞에 던파 있는, 던파 있는 것 같아. 막힌 길이네.
뭐든가 말든가.
나 이거 하고 밥 먹고 와야겠다. 배고프다.
그래.
길 여기 하나밖에 없어? 오, 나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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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아,
나이스.
어, 이거 누? 아, 니가 다 버린 거구나.
머리가 이거 떨궈진 거지.
버린 거나 떨군 거나.
다 위로야? 가자.
오케이.
열쇠. 이거 아니네?
스프링 있다, 스프링. 스프링 있다. 빼자.
어딜 감히. 가자.
은사님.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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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위로 가야 돼. 뒤로, 뒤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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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거기냐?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거기, 거기. 거기 있어요.
아, 이쪽, 이쪽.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스프링 있다, 스프링.
와, 진짜. 얼마나 모았냐?
이것만 갖고 와야 돼.
오야, 천 원, 이천 원, 이천 원인데?
천육백 원이야. 챙겨. 여기 다리 끝에서 떨리고, 이거. 어어, 일로 와, 일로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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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죽었다, 저거. 안 죽었네?
저 다시 살아났어요.
맘마미야.
형, 사람 죽음?
어, 죽었어.
나, 나, 내가, 내가, 내가 안 했어, 그거. 지금 시간 지나서 그거 하는 거야.
아, 그런 거 같아. 어, 야, 야, 야. <laughs> 이리 와요, 빨리 점프해.
얌마, 일로 와라, 이 새끼야. 눈깔 없는 새끼.
오케이, 나이스.
호구 새끼. 아, 앉아.
에이. 시간.
거기서 좀 슬라이드 하면 죽더라.
한 명 컷.
끝.
둘 컷. 그러니까 한 마리 사다리 맞은 거 알아?
아, 그래?
어. 아, 예.
자. 이래서 사이다이가 사기라니까.
오, 구십팔 킬로미터. 아씨, 잠깐만.
왜?
무전기 또 버렸네. 아, 몰라.
이따가 줘.
다 안 되냐?
잠깐만, 잠깐만. 됐어. 출발. 아이고, 인싸님.
Let's go.
<laughs> 인싸님 너무 불쌍하다. 야, 인싸님 내가 춤출 수 있다, 이거. 봐봐. <laughs> 보여?
근데 나 시체가 안 보여.
그래?
아니, 걔는 지가 하는 거 지켜내. 아,
자. 배터리. 아, 나, 나 배터리 씨발 안 찍었다. 아, 배터리 십오 찍었네. 무전기 필요 없고, 스프레이. 아, 나 소방도끼 없어진 거 씨발 존나 현타가 오네.
네, 소방도끼.
이거, 만약에 잘, 잘 시작하면, 처음에 돈 팔백 원, 오백 원 벌리든지, 아, 팔백 원 벌어서 바로 여기로 와야 돼. 물론 스트레스로 되지 않을까? 그게?
되겠지? 얼마야?
이백이십 원짜리. 어, 저기.
어, 춤추는 거 봐.
좀 잘 춘다?
어, 비그.
뻑 먹어라, 이 새끼야. 왜? 아무것도 없고.
어, 있어.
헤어드라이기.
음, 생각해보니까 얘 잡았으니까 뭐 주지 않나?
뭐라고?
몬스터 잡으면 뭐 주잖아.
뭐?
이거 잡으면 우리, 아, 먹었어?
얘 피급 얻었어, 얘한테서. 아.
뭐 먹었어?
피급.
피그?
가면.
아, 아, 비극. 가자.
얼굴. 네? 가면이.
이제 갑자기 막 일어설까 무서워. 발정이 망인데, 이거?
어? 그렇게 비싸진 않던데. 아, 야.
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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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뽑는 힘.
강아지?
아.
강아지는 냅둬. 공격 안 해.
가스 뽑아, 이상한 거.
어, 뭐, 콜라캔 있었네?
어?
나 놓고 올게.
오케이.
어, 생각해보니까 우리 좆됐는데?
왜?
씨발, 사다리 안 썼다.
아. 어떻게 하면 되겠지?
야, 막힌 길이다. 비치볼로 가는데, 오른쪽으로?
오른쪽에 있어. 걔 안 죽던데?
아, 강아지? 걔 죽일 수 있어.
어.
쐈어, 설마?
어떡해?
어, 형, 뒤에.
아니? 노래 좀 틀어봐라. 따라단. 잠겼다.
씨발, 귀신도 있네?
아, 이걸 택도 없다. 나 리 해야 할 것 같다, 이거.
어, 비극. 오케이, let's go.
아, 씨발. 눈, 눈깔 없는 개가, 아우, 오케이, let's go! 이러네.
아니, 블랙햇 진짜 어이가 없네.
어, 우리 해고나 당해볼까?
그럴까?
뛰어드리자.
You're fire.
씨발. 나도 자살. 어, 레전. 오케이, 삽. 씨발, 내가 삽을 여섯 개 들고 있다, 개새끼야. 반응 온다. 자, 삽 여섯 개짜리 번,
어우, 개 아픈데?
우와. 탑 여섯 개짜리 번개 존나 센데? 형, 이번 상에는, 이번 상에는 깔끔했다.
오우, 수고했다. 인정.
As you have not met the profit quota, your performance has been deemed below standard.
좋은 인생이었다.
재밌어, 재밌었다.
Welcome to our disciplinary process.
마지막으로 춤추자! 역시 춤추면서 날아가야지. 형, 아, 형, 오른쪽 봐봐. 나 있어.